그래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먼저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여러분 유튜브의 색깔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 까는 걸로 유명해진 사람은 계속 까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인어공주라는 그 영화를 까는 걸로 조금 약간 유명해졌죠. 사실 이제 영상도 잘 됐고. 그래서 원래 이제 제 목적들 중 하나는 이번에 범죄도시 쓰리를 보고 영화가 굉장히 잘 나왔다. 그러니까 나는 까는 것만 하는 유튜버가 아니다. 약간 그런 색깔을 제가 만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사실은 범죄도시 쓰리가 이제 망가졌다 생각했던 만큼의 전혀 충격이나 다른 점들이 없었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해요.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하면 정말 나쁘게 얘기해서 인어공주랑 크게 다를 바가 없는 수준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개인적인 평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번 영화에서 사실 이제 그 서운했던 것들 중 하나가, 저는 여러분 옛날부터 유치하고 과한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특정한 작품을 딱 골라가지고 저는 이게 싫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작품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제가 아마 마술사로 조금 성공한 이유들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들 중 하나는 제가 유치하고 과한 행동을 제 마술에서 안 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유명해졌다고 생각을 하는 파거든요. 근데 이번 영화는 유치하고 과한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클리셰 범벅이라는 그 생각이 계속, 그러니까 아, 영화가 왜 이렇게 짜치지? 이렇게까지 짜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자꾸, 어. 그러니까 여러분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스토리를 얘기를 못 하겠어. 내가 재밌게 이야기할 수도 없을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내가 느끼기에는. 그래도 어쨌든 아, 이거 내용 얘기를 안 하면 또 이게 진행이 안 되니까, 그럼에도 이제 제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그 내용을 이제 제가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일본 여-, 야쿠자가 있어요. 엄청 큰 그룹이에요, 이 야쿠자 그룹이. 그래서 얘네가 하는 일이 뭐냐면 이제 마약을 판매하고 이제 뭐 유통을 하고 뭐 약간 이런 이런 일을 하나 봐. 근데 이 야쿠자한테 마약을 받아가지고 판매하던 애들 중에 하나가 이제 약을 빼돌려서 한국에 있는 이제 지 아는 끄나풀, 거기 작중에 나오는 메인 빌런한테 몰래 약을 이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약을 이제 한국에다가 몰래 팔아서 이제 약간 차익을 남기는 빌런이에요. 근데 이제 이 야쿠자들이 얘네가 약을 빼돌린다는 사실을 알고 킬러를 보내서 그 약을 이제 그렇게 가지고 장난친 애들을 정리를 한다. 마석도가 가서 또 그걸 막는다. 약간 요런, 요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 범죄 영화 중에서 제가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 플롯들 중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악의 축인 줄 알았던, 그러니까 작중에서 메인 빌런으로 나오던 애가 사실 경찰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거기서 오는 충격이 되게 짜릿하게 느껴지더라고, 내 스스로 느끼기에는. 근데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이번 영화도 그래요. 그렇게 야쿠자 조직원 중 하나가 이제 약을 계속 빼돌리는데, 얘가 약을 빼돌릴 때 누구랑 같이 이제 짝짝꿍을 해서 약을 빼돌리냐면 한국에 있는 경찰, 심지어 얘가 마약 수사 반장이에요. 이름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 왜냐하면 이번 영화의 패망의 가장 큰 요소는 빌런들이 기억이 안 남습니다.
일 편의 장첸, 이 편의 손석구 이런 느낌으로 기억에 남지를 않아요. 그냥. 그냥 사실 왜 빌런을 저렇게 낭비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마동석은 여러분 그냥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아니 어차피 때려 부시겠죠, 마동석인데. 근데 빌런이 그만큼 받쳐줘야 뭔가 이게 영화가 진행이 됐을 텐데, 아 이게 정말 좀 어. 그리고 주상철 배우님은 정말 좀 어, 영화에서 정말 드러나지 않았다. 안 나오니만 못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그래서 이제 서세, 서사를 이제 설명을 하면 야쿠자 그룹에서 약을 몰래 빼돌리던 조직원이 있는데 얘가 마약 수사반장이랑 짝짝꿍을 해서 이 마약 수사반장이 약도 팔고 뭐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짝짝꿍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일본에 있는 그 야쿠자 메인 보스가 이제 존나 열받아서 어, 약 빼돌린 애들 잡아다가 죽여라. 그래서 리키라는 암살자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문제가 뭐냐면 리키라는 암살자랑 여기 나오는 메인 빌런이랑 둘이 손을 잡아서 마동석이랑 싸워도 질 텐데 심지어 얘네 셋이 대립구도예요. 그러니까 이 메인 빌런이랑 이 리키라는 이 암살자하고도 싸워야 돼. 근데 거기 그냥 마동석이 갖다 낀 느낌이라서 각자 셋이 싸우는데 그러니까 존나 서사상 좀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명이 나오니까 두 배로 머릿속에 기억이 남는 게 아니라 거의 반 정도도 기억이 아예 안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찰로 나오는 그 메인 빌런이 이제 약을 팔다가 결국 잘 안 돼요. 약을 그러니까 이제 뭐 판매를 해서 중국 쪽에 있는 조직에 판매해서 삼백억을 벌겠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약을 그 빼돌린 애가 이제 킬러한테 잡혀서 이제 리키라는 킬러한테 잡혀서 죽기 전에 그 약을 이제 몰래 빼돌려요, 다른 데로. 그 리키라는 애가 약을 빼돌린 그 조직원을 이제 잡아다가 약이 어디 있는지 불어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잡힌 애가 이제 존나 처맞고 고문을 당하면서도 말하면 니네가 날 죽일 거니까 절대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리키라는 애가 칼빵 바로 놓고 돌린 다음에 내가 그냥 알아서 찾을게 씨발놈아. 그리고 그냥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좀 잔혹하고 좀 약간 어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데, 유일하게 근데 범죄도시라는 영화 중에서 마동석 배우님이 위험한 상황이 생기거든요. 리키라는 애랑 마동석 배우 둘이 처음 만날 때 그 리키라는 애들의 부하가 마동석 머리를 야구 배트로 때려서 그 마동석 배우님을 기절시켜요. 갑자기 마동석을 쓰러뜨렸을 때는 솔직히 마동석은 그냥 죽여야 됐거든, 내 의미대로는. 왜냐면 이번에 좀 약간 대주제 중 하나가 그거였어요. 예를 들어서 얘 전에 이제 일, 이 편 같은 경우는 경찰이면 그래도 강해상이 도망은 가잖아요. 근데 이번에 메인 빌런이라는 이 주상철이라는 애는 이미 경찰이기 때문에 왜 경찰은 죽이면 안 돼? 일하다 보면 사람 죽일 수도 있지 뭐 약간 이런 캐릭터란 말이에요. 근데 왜 리키가 마동석을 기절시켜놓고 마동석을 죽이지 않았나는 사실, 그러니까 그런 구멍이 너무 많아요, 영화 중에. 그 심지어 그 서사가 여러분 마동석이 기절해서 이제 마동석을 깨우려고 부하들이 마동석을 존나 때려요. 그래서 이제 마동석이 맞다가 아파 아파 이러다가 깨요. 그래서 일어나서 걔네를 다 부시고 리키까지 때려가지고 부셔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키가 진짜 병신이구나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었고, 그 영화적으로.
그래서 하여튼 좀 뭐 잘못된 점 여섯 개, 그 다음에 좋은 점 한 가지 또 인어공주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나빴던 점, 서사가 너무 불친절하다. 그러니까 하나도 존나 뭔가 이해가 잘 안 돼요, 서사가. 이번에 예고편을 보고 그 마동석 배우님이 원래 있었던 그 경찰서에서 다른 데로 이송을 한다고 제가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있던 데는 뭐 어디 다른 데였는데 지금 이송된 데가 광역수사대로 옮겨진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이제 그 원래 있었던 팀원들이 다 바뀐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그 마석도라는 메인 캐릭터가 이제 원래 있던 그 경찰서에서 광역대로 옮기게 되는지 그 서사도 굉장히 궁금했어요. 근데 서사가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 그 파트가 아예 생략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마석도가 그냥 그 광역수사대에 있는 게 되게 당연하게 그냥 뭐 그쪽에 대한 설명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이제 영화가 좀 시작했을 때도 좀 당황스러워요. 그러니까 왜 그 빌런이 마약을 팔게 됐고 뭐가 어찌 됐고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서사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중간 장면 중에 여러분 이런 장면이 있어요. 그 마약을 이제 판매를 할 때 마약을 그냥 뭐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으로 판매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중국 쪽에 있는 약간 큰 손 중에 한 명한테 이제 마약을 팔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걸 팔려고 하다가 약이 이제 중간에 없어지게 돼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쪽이랑 바이어랑 이제 사이가 좀 틀어져요. 근데 그 이준혁 배우가 그러니까 이틀 뒤에 이제 약을 가져오기로 했는데 이틀 뒤에도 약을 안 가지고 결국 약을 못 찾아가지고 걔네를 만나. 그래서 그 중국 그룹을 다 죽여버리거든요. 그 큰 손 한 명 빼고. 그리고 나서 창문을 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약은 니네가 사야 돼. 야, 그럼 밑에 있는 애들을 죽이면 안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그런 중간 말이 앞뒤가 안 맞는 파트들이 너무 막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도 이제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개그 요소를 이번에 좀 과하게 넣은 것 같아요. 조금 많았어. 좀 파트들이 야, 이 부분 이럴 이렇게까지 좀 어, 해야 될까? 그러니까 내 취향에 맞지 않는 과하고 유치한 개그들이 조금 많았다. 그러니까 그 조직에서 마약을 판매하는 제조하는 일을 맡고 있는 빌런이 있어. 근데 얘가 되게 이제 까불까불거리고 약간 이런 스터, 이런 스타일인 건 알아요. 그래서 마동석을 처음 만났을 때 이제 덤비다가 마동석이 배를 한 대 때려요. 근데 아, 배 때리면 안 돼요. 그리고 배를 두 대째 맞고 결국에 이제 똥을 지린단 말이에요, 그 배우가. 근데 이게 인간이면 여러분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쳐맞아서 똥을 지렸다고 생각해봐. 그 사람을 여러분들이 도와줄 수 있을까? 근데 갑자기 그 새끼는 뭐 지가 경찰이라도 된 것 마냥 체포당해가지고 막, 아, 그거 그 요트장으로 가야 됩니다. 요트장이 안 되면 여기도 가야 되고요. 그리고 갑자기 마동석 편이 돼요, 완전히. 그러니까 그런 캐릭터가 여러분 한 명만 나오면 괜찮은데 이번 영화에서는 두 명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일 편, 이 편에서 장이수라는 캐릭터가 연기했던 걸 캐릭터 파트를 두 개로 잘라가지고 나눠놨는데 그것조차도 좀 아주 긍정적이지 않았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는 진짜 변화가 좀 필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끝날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보는 마술 같은 느낌인 거야. 너무 같은 그림이고 그리고 진짜 어, 씨발 마동석은 원펀맨일까요? 이런 생각이 진짜로. 그냥 마동석이 나온다, 때린다, 부셔진다, 끝이에요 그냥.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이 영화 전체에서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런 부분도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까 이제 영화를 같이 봤던 사람한테 제일 좋았던 부분 하나랑 제일 나빴던 부분 하나를 이제 얘기해 보라고 했을 때 제일 좋은 점을 찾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영화 중에서 개인적으로 인어공주 정말 이제 좀 욕 많이 먹고 있고 잘못됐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돈이 좀 아까운 작품이었지만, 그래도 그 중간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 Under the Sea 이 노래 있잖아요. 그 노래 나오고 조개가 나와서 제로투 추고 이런 부분은 전 나름 그 장면 좋았어요. 그 장면은 어쨌든 옛날에 이제 만화로 봤던 그런 기억과 그리고 그 노래에 이제 뭔가 어, 어우러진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처음 시작할 때 그 바다가 너무 예쁘게 잘 이제 영상미로 담았다. 이것도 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 영화는 정말 좋았던 점이 단 하나도 없어. 어느 파트가 이제 좋았어요라고 물어보면 나는 답을 못 할 것 같아. 누군가한테. 어. 그리고 다섯 번째, 아까 제가 이야기를 했듯이 리키 암살자죠. 그 다음에 주성철이라는 이번에 그 메인 빌런, 얘네 둘이 힘을 합쳐서 마동석이랑 싸워도 모자랄 판에 리키가 얘를 주성철을 죽이러 다녀요. 근데 그러다가 주성철이랑 리키랑 이제 둘이 만나가지고 주성철이 나한테 약을 갖고 있다, 너 나랑 일 하나만 거래 하나만 같이 하자 그러고 이제 뭐가 이렇게 되는데, 빌런이 정말 좀, 어, 너무 돋보이지 않았어요. 장첸, 강해상, 주성철 중에 제일 빌런은 누구일까요? 일단 주성철이 제일 약합니다. 그냥 아예 그런 느낌 자체가 아니에요. 장첸이나 강해상 같은 느낌 반만 따라갔어도 이 정도는 아니었을 텐데 완전 아닙니다, 진짜. 어. 이제 좋았던 점 두 개 정도 뽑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뭐 타격감. 그래, 그거 얘기해야 되겠다. 타격감이 괜찮아요. 마동석이 때릴 때 뭔가 그 최근에 이제 제가 액션 영화들 보면서 좀 많이 느끼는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그 영화에서 제가 저는 처음 봤거든요. 거기서 뭔가 총이나 아니면 다른 걸로 이제 둘이 때릴 때 화면을 같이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럼 더 타격감이 확 살더라고. 근데 이 편에서는 제가 느낄 때 일 편하고 이 편이 달라진 점은, 이 편에서는 때릴 때 타격 소리를 굉장히 크게 냈어요. 아, 그리고 속도 조절도 하죠. 속도 조절. 그러니까 때릴 때 느리게 하잖아요, 조금. 이번 영화에서도 어쨌든 그런 파트들을 굉장히 잘 넣은 것 같다. 그래서 어, 흥미롭다. 타격감은 확실히 있다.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좋은 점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얘기를 못하겠다. 뭐 재밌게 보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뇌 빼고 그냥 보기 좋은 영화다. 근데 너도 어차피 그거 알고 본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해도, 그럼 너 일, 이 편이랑 삼 편 비교하면 뭐가 더 압도적으로 괜찮냐? 무조건 삼 편이 제일 최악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그냥 딱 한 줄 평. 범죄도시 쓰리 한 줄 평. 좆됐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좆됐습니다, 여러분 진짜.